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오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말세가 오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육신이 하늘로 휴거된다고 믿는 교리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말세에 대해 진짜 저렇게 불로 심판하나 두렵기도 하고 나는 진짜 휴거될 수 있을까 걱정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요? 문제도 답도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집니다. 이사야 34장 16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에스겔 7장 6절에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시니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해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세상 끝날 곧 말세에 대한 예언이 예수님 때도 이루어졌습니다. 지구 세상의 말세가 아니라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말세가 되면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창세기 37장 9절에서 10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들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 꿈으로 부형에게 고하매 아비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너의 꿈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모와 내 형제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말라기 4장 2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요셉의 꿈을 듣고 그 아비가 해와 달과 별들을 부모와 형제들이 너에게 절하는 것이냐고 야단을 쳤죠. 이와 같이 해는 그 주관권에서 가장 큰 자, 달은 해 같은 자를 증거하는 자로, 별은 그 밑에 따르는 자들을 비유했고, 새로운 시대에 사명자의 해가 떠오르면 기존의 해 같은 사명자, 달 같은 자와 별들같이 따르는 자들이 빛을 잃게 된다는 비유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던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빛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말세는 세상 끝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구시대 주관권의 끝을 말한 것입니다. 아담 때부터 계속된 구약시대는 종급으로 하나님을 믿는 시대였으나 예수님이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아들급으로 하나님을 믿는 새로운 신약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로써 구시대는 말세를 맞이한 것이며 새로운 시대 전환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전도서 1장 4절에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시편 7장 69절에 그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봄이 끝나고 여름이 시작되며 여름이 끝나면 가을이 시작되듯 구시대의 끝은 새 시대의 시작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계속 돌듯이 말세는 돌고 돕니다. 말세가 되면 지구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땅은 영원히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말세를 어떻게 이루신 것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역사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구원자를 통해 선포하는 새 말씀이기 때문에 메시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구약 율법 시대가 끝나고 새 시대 신약 시대로 전환되었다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말세 마지막 끝날은 지구 만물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구시대가 끝나는 마지막이라는 말로서 사람의 육과 영의 죽음과 상관 있는 말세입니다. 사실 지구 만물의 파멸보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자기 영혼의 멸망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7절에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하나님은 말세 때에 만물의 심판이 아니라 신앙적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때 자기 영과 육을 위해 기도하고 할 일을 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56절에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때, 민족의 때, 시대의 때를 알아야 하지만 가장 먼저 하나님의 역사의 때를 알아야 합니다. 이 시대에 선포되는 새 말씀을 듣고 새 시대로 전환하면 마치 굼벵이가 매미로 변화되듯 변화됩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말하는 말세가 무엇인지 말씀드렸습니다. 땅에서 육이 어느 주관권의 말씀을 듣고 따르냐에 따라 구원도 영원한 운명도 좌우됩니다. 그래서 새 시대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낸 자로 인해 맞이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자기 영혼을 황금천국의 영으로 만든다면 인생 태어난 보람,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을 이루는 귀한 인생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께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